이제 60도, 45도는 그냥 그림을 그리고 싶거든. 한번 그려보면은 얘가 지금 60도짜리 이쪽에 그려주고 45도짜리도 옆에다가 그냥 그려줍니다. B 45도, 얘가 60도 이렇게 해주고 변 하나만 찾으면 되거든. 얘네가 반지름의 길이가 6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이용해주면은 이 한 변 길이를 찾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사인 B분의 AC가 12가 되기 때문에 AC는 6루트 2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여기는 1대 2니까 3루트 2가 되는 거고, 여기는 3루트 6, 여기는 똑같이 3루트 6 되니까 이게 AB 길이가 나오는 거지. 자, 정육각형에서 저기 세타값 해가지고 코사인 세타 구하는 거는 많이 봤잖아. 얘네가 지금 120도 각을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저거를 이용하면 돼. 그리고 얘네들 길이가 뭐라고 나와 있든 바꿔서 해도 상관없거든. 어차피 코사인 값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한 2라고 해. 그럼 여기는 반이니까 이제 1이고, 그러면은 코사인 법칙을 쓰면 여기 MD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구하면 돼. MD 제곱은 1, 4, 마이너스 2, 1, 2, 코사인 120도 마이너스 2분의 1 이니까 날아가면서 플러스 7이 돼. 여기 루트 7이야. 코사인 세타를 지금 다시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는 거지. 코사인 세타는 2, 1, 루트 7, 그 다음에 1 더하기 7 마이너스 4. 이게 끝. 그러면 2루트 7분의 4. 약분 잘 해주면은 7분의 2루트 7 이렇게 나오겠지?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일 때는 공식을 쓰자 그랬지? 둘레 절반을 이용하자. 그럼 지금 둘레가 10이니까 둘레 절반 이용하면은 둘레 절반이 5잖아. 5 빼기 1, 5 빼기 2, 5 빼기 3, 5 빼기 4. 이게 끝. 그래서 2루트 6.